일상에서 우리는 다양한 감정을 느낍니다. 즐거움, 편안함뿐 아니라 좌절감이나 우울감, 분노를 느끼고 스트레스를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. 이런 감정이 찾아왔을 때 나 자신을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먼저 안전하고 편안한 장소에서 몸을 움직여 봅니다. 시선은 눈앞에 고정하고 풍경과 시야가 바뀌는 것을 바라보며 주위 풍경을 음미해보세요. 주변의 소리에도 집중해 봅니다. 내가 움직일 때 나 자신과 세상에서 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. 공기 중의 다양한 향기와 온도, 무게에도 집중해 봅니다. 이제 발바닥의 느낌에도 주의를 기울이며 걸어보세요. 한 걸음씩 걸으며 내 발의 무게, 움직임 등 다양한 감각을 알아차려 봅니다. 무거움, 가벼움, 혹은 단단함과 부드러움 등 모든 느낌을 있는 그대로 환영해주세요. 복잡하고 무거운 마음은 잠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안정감을 느끼는 마음챙김의 시간. 마음챙김은 우리 곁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